여기는 청주 파크골프장인데 아침에 바람은 없고 날씨는 차갑지만 여러 명이 나와서 이렇게 파크골프를 하고 있네요. 저는 그 유튜브에 요즘 경찰로 젊은 청년이 경찰이 되기가 지금 참 쉽지 않은데, 공무원 되기가 고시 파스할 정도 되는데, 민중의 지팡이 경찰로 참 애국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정직하게 일을 하였는데, 지금 이 정부가 너무 이렇게 김정은이를 짝사랑하고 있다 보니까 참 그런 것들이 참 공무원들에게도 강제적으로 이렇게 할 말을 하지 못하게 하고 법대로 하지 못하게 하니까 분노를 느껴서 의의 분노를 느끼는 거죠. 이것은 사람이 쓸데없는 분노를 내면 안 되지만 의의 분노는 있어야 됩니다. 참 귀한 그 평생 보장되는 경제적으로 경찰직을 사표를 던지고 사회에 나와서 정의를 부르짖는 이 젊은이가 참 이 똑똑하다기보다 물론 똑똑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역사관과 가치관 이 모든 것이 확실하다는 거죠. 그래서 자유민주주의를 건국을 세운 <clears throat> 공산당과 맞서면서 이승만 대통령이 이 민주주의를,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바탕을 만드는 거, 그걸 옳다고 하고, 처음 이렇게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한 거, 그것을 우리가 예수님의 방법으로 살라고 발버둥 치는 젊은이의 그 저항정신이 참, 한국이 컴퓨터만 보는 젊은이들이 아니구나. 역사를 바꾸는 거는 많은 사람의 숫자로 바꾸는 게 아니라 지금까지 보면 극소수의 한 사람을 통해서 이렇게 역사를 바꾸더라고요. 그래서 이 청년이 부르짖는 것을 보고, 바른 소리를 하는 것을 보고 참 이렇게 대한민국이 미래가 있구나. 앞으로 저런 생각이 바뀌면 안 되겠지만 저런 생각을 정의감이 있고 올곧은 저런 사람이 미래에는 대통령이 우리 후세에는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, 이 대한민국이 정치적으로도 참 비전이 있구나 이런 생각을 가졌습니다. 오늘 유튜브 제목은 작은 안창호라는 것으로 이렇게 올리겠습니다. 참 이렇게 이 청년이 이 시대의 작은 안창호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이 정치를 바꾸는 거는 극보수, 극진보 이런 사람이 바꾸지 못하고 중도 보수, 중도 진보가 대통령을 세우고 바꾼다는 거예요. 지금은 중도 보수와 중도 진보가 많아졌습니다. 더 많아져야 됩니다. 왜냐, 극보수와 극진보는 객관성이 없어요. 무조건 잘하나 못하나 그냥 계속 칭찬하는 거예요. 그 편에 있는 거예요. 이거는 정치인들이 사실 선거 때만 이렇게 절을 하고 국민들을 섬기는 것지만 딱 되고 나면은 완전히 섬기는 것이 아니라 누리려고 휘젓죠. 그 힘을 가지고. 그래서 앞으로는 중도 보수와 중도 진보가 많아지면은 진정으로 봉사하는 정치인들이 될 거예요. 대통령이 되고. 지금까지는 그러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보면은 그 극진보와 극보수는 무조건 정치적으로 맹종을 한다는 거죠. 맹종이라는 걸 종교단체나 맹종하는 사람들 때문에 종교단체나 정치인들이 바로 서지 못합니다. 그래서 역대 대통령을 보면 자유민주주의 건국을 세운 이승만 대통령은 친일파를 청산하지 못하였습니다. 이승만 대통령은 참 이렇게 젊은 시절에부터 맥아더 장군하고 엄청 절친이었다 합니다. 이런 게 역사 속에 그 6.25의 참사에 역전될 수 있는 것이 참 그 맥아더 장군과 유엔의 그 힘으로 왔지만 알고 보면은 이승만하고 아주 절친이었대요.
그리고 박정희 대통령은 물론 장기 집권하고 경제적인 밥을 해결하였죠. 공은 있지만 마지막에 그 실세가 차지철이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. 그 옆에 이렇게 마지막에 망하게 되는 것은 간신 같은 사람 때문에 무너집니다. 노태우는 박철언이가 실세였죠. 그러나 거기는 좀 잘못한 게 있지만 아들을 통해서 좀 사과를 한 것 같습니다. 전두환이는 완전히 끝까지 이렇게 깡패 두목같이 이렇게 대통령을 했는데 끝까지 이렇게 잘못을 뉘우치지 못하고 갔습니다. 그때 다 실세가 군인들이었죠. 또 현 정권은 보면은 주사파들이 실세예요. 그 한국에 우리 국민의 세금은 월급 받지 말고 주사파들은 김일성이 북한에 가지고 월급을 받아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김영삼 씨는 참 이렇게 하나의 군부의 그 어떤 다 조직을, 사조직을 완전히 무너뜨리고 참 이런 거 있지만 실세가 김현철이었죠. 아들. 그 김대중 대통령은 참 그 고통을 많이 받았지만 정치 보복은 하지 않았어요. 그러나 북한을 지나치게 짝사랑하고, 이 짝사랑이라는 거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. 아들들을 지나치게 국회의원을 많이 시키려고 애를 썼어요. 실제로 두세 사람 다 국회의원이 됐죠. 그거는 이제 그 홀로서기를 해가지고 국회의원 돼야지, 아버지 후광으로 이렇게 국회의원 된다는 거는 그거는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노무현은 대통령은 정직하였지만 주사파를, 김일성이를 찬양하는 이 사람들을 19명을 국회의원을 추천을 해줬어요. 그런데 그 중에 12명이 국회의원이 되었어요. 지금도 청와대나 극소수의 청와대나 국회의원, 장관들이 주사파가 있다는 거예요. 참, 그들이 전부 다 북한에 가서 월급 받아야 되겠죠.
이명박 대통령은 유신 반대하고 이렇게 했어요. 그 자유민주주의를 이제 민주주의를 유신 반대하고 박정희 때 이제 독재하는 것을 반대하고 이런 그 시대인데, 좀 제가 봤을 때 그분이 장로인데 기회주의자고 미꾸라지형 장로 같아요. 뭐 이렇게 350억 전재산을 다 내놓는다 해놓고 이제 보니까 그걸 의무로 이렇게 챙긴 느낌이 있어요. 그러면 안 되죠. 내놓은 거 내놓은, 지금 재산이 많을 텐데. 그럼 지금 결국은 이제 그 노무현을 죽인 장본인이 간접적으로 이명박을 대통령으로 생각하고 지금 현 대통령이 끝까지 집요하게 해가지고 결국은 감옥 가게 했어요. 참 전직 대통령들이 계속 감옥 가는 우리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. 박근혜는 참 공주병이었어요. 진짜 공주였고 끝까지 공주병이 있었어요. 그가 우리가 쏟고 대통령을 시켜놨더니 그 옆에 실세는 김기춘 비서실장, 최순실이가 실세. 이들이 이제 그 옆에 있으면서 바르게 가게 만들어 줬어야 되는데 그냥 로버트 박근혜로 만들어 버렸지. 불쌍해. 공주병 안 고쳐집니다. 문재인은 김정은을 너무 짝사랑하고 있고, 옆에 실세가 주사파들이에요. 이것이 문제입니다. 물론 이제 잘한 것과 못한 것, 공과 사는 공과는 역사가 말해줍니다. 누구도 정답은 없는데 제 지금 제 생각을 말합니다. 제가 맞을지 안 맞을지 이제 그것도 역사가 말하겠죠. 저도 완벽하진 않아요. 그건 내 생각을 말하는 거고 자기 생각을 말할 수 있잖아요. 그리고 무엇인따나 이렇게 보면 90% 이상으로 당선이 됐다, 통과됐다. 이거는 김일성이만 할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우리가 보면은 그 통일주체국민회의라고 전두환 대통령 뽑을 때 이 사람들을 장춘체육관에서 앉혀놓고 투표해가지고 90% 이상으로 대통령이 됐어요.
그 사람들한테는 다 뭐 주유소라든가 이런 게 허가제 이런 거를 그냥 막 해줬어요. 그러니 뭐 찍어주죠. 그래서 또 어떤 교회는 6년 임기제인데 장로가 된다는 거는 70% 이상을 받아야 성도들의 70% 이상 투표해서 받아야 장로가 되는 거예요. 쉽지 않죠. 오랫동안 그 사람의 부인이 어떤가도 봐요. 부인이 마음에 안 들으면 안 찍어. 그래가지고 어떤 교회는 6년 담임 목사도 그렇고 장로도 그렇고 투표로 됐지만 6년 있다가 재신임을 받는 거예요. 그런 제도를 했는데 참 그 이상적인 거죠. 이상적인데 이걸 투표를 이제 6년이 지나고 투표를 했어요. 그런데 장로들도 그렇고 목사들도 그렇고 다 90% 이상으로 통과를 됐대요. 그 투표함을 전부 다 그 담임 목사 방에 갖다 놓고 부목사들이 개표를 하는 거예요. 그래 90% 이상으로 다 됐대. 이거 다 뻥이에요. 그 말만 그 6년 재신임제를 그 투표를 했는데 90% 이상은 전부 다 그건 뻥이에요. 90% 이상 절대 나올 수가 없어요. 김일성의 방법이죠. 그리고 또 그 뭐 어떤 교회는 막 새 가족이 왔어요. 1년에 뭐 200 몇 명이 왔는데 93%가 적응을 정착을 했다는 거예요. 야, 이 종교단체에서도 이게 다 뻥이에요. 그거를 같이 조작한 사람들. 그리고 이제 그 어떤 게 6년 신임제를 해놓고 장로들을 이제 90% 이상으로 통과했다 해요. 그래가지고 장로가 나중에 이제 말을 뭐 바른 소리 하잖아요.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? 당신 사실은 60%, 50%밖에 안 받았는데 내가 이렇게 당신 90% 이상으로 해준 거야. 이렇게 말하면 꼼짝 못하는 코 끼는 거예요. 참 지금 정치나 뭐야 종교의 그 리더들이, 종교단체 리더 다 그렇지는 않지만 극소수는 아주 훌륭해요. 거의 다수가 참 이렇게 성직자들이 잘못되어 있는 거죠. 그건 룰이라 하는 거예요.
그게 되면은 리더는 섬겨야 되는 거거든요. 백성을 섬기고 성도를 섬기고 신자를 섬겨야 되는데 되고 나면은 완전히 누리려는 게 문제예요. 그건 가짜입니다. 오늘 두서없는 말, 오늘 이제 설 하루 이틀 전에 이렇게 저도 저 생각을 유튜브로 올립니다. 우리가 서로가 지금까지 완벽하고 정직하게 못 살았지만 우리가 선진국이 되려면은 종교를 갖고 있든 안 갖고 있든 정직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. 돈 많다고 선진국 되는 거 아닙니다. 정직해야 됩니다. 스스로 정직하려고 발버둥 쳐야 됩니다. 건강하세요. 사랑합니다.